오늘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왜 아들을 통해 창조 사역을 하셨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집에서는 딸과 아들을 사랑하고 신학교에서는 신학생들을 사랑합니다. 제가 누구를 더 사랑할까요? 딸이 참 예쁩니다. 저렇게 예쁜 아이가 내 집에서 산다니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아들은 믿음직스럽지요. 아들이 주말마다 집에 오면 마음이 든든합니다. 유튜브, 컴퓨터, 운동 등 하나하나 아들의 도움을 받아 미래 사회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 자녀와 깊은 자녀를 나누기는 아직 힘듭니다. 신학교에 가면 볼품없는 신학생들이 수두룩합니다. 삶이 참 안타깝지요. 그런데 이들과는 가끔 영적 대화가 됩니다. 제가 누구를 더 사랑할까요? 그때 그때 다릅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정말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하나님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실 때 아들을 통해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조 전에 이미 아들에게 만물에 대한 소유권을 다 넘겨주셨다. 상속자로 세우셨다. 그렇게 말씀하네요. 오늘 말씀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영광과 본체, 영광과 광채, 본체와 형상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일 장 삼 절인데요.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두 분이 다른 분인데 한 분이라는 신비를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 없었겠지요. 그러면서 이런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들도 창조하셨지만 천사들은 아들이라고 부르지 않았다. 이 땅에 보내실 예수 그리스도만 아들이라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 장 사 절인데요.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그 아름다운 이름이 아들이지요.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아들에게 여러 일을 맡기셨다고 합니다. 일 장 삼 절인데요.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하셨는데요. 만물 지탱하는 섭리의 일, 죄를 정결케 하는 속죄의 일, 보좌 우편에 앉아 다스리시는 통치의 일, 이 일도 맡기셨다는 건데요.
그래도 오늘은 아들을 통해 창조하신 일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왜 아들을 통해 세계 만물을 창조하셨을까요? 우선 하나님 아버지는 혼자 일하시는 것이 싫으신 것 같습니다. 누구와 함께 일을 하는 것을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관계적인 분이시지요. 관계를 좋아하시고 관계 속에 존재하십니다. 그러나 히브리서는 더 중요한 이유를 말하는데요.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을 보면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을 하신다는 뜻인데요. 이 장 십일 절을 보면 뜻이 좀 더 드러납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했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는 아들이지요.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은 우리 성도들이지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과 성도들이 같은 한 근원에서 나왔다는 건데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를 형제로 불러주셨다고 하네요. 이게 말이 되나 싶습니다. 감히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반열에 올라가다니요. 그러면 안 되겠지요. 그런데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형제로 불러 이미 부르신다, 불러주셨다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늘 아버지라는 같은 근원에서 나왔다고 인정해 주시는 건데요. 우리가 감히 어찌 저런 대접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인간의 언어의 한계 때문에 은유를 써서 저렇게 표현했겠지만 참 불가능한 대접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 아버지를 섬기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늘 아버지로 섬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그 하늘 아버지가 우리 인생을 다 책임져 주시고 다 보살펴 주시고 챙겨 주실 텐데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맏아들이심을 믿으면 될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육 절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라는 구절이 있는데요. 하나님 아버지가 맏아들, his firstborn, 그 장자를 아, 이끌어 세상에 들어오게 하신다는 표현인데요. 이것은 맏아들 아래 수많은 다른 아들들을 가정하고 있는 거죠. 우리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아니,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장자는 아니어도 그 아래 아들들의 무리에 우리가 들어가야 합니다. 신학적으로 불안해서 맏아들과 다른 아들들 사이에 질적인 차이가 있다고 덧붙여 바로 말해야 되겠지요. 그분이 우리를 형제라고 불러주셨다고 우리가 하나님 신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 아들, 맏아들과 그 아래 아들들은 천지 차이가 있지요. 존재론적 차이입니다. 그런데 그 맏아들이 우리를 아들들로 대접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형제로 자매로 여겨주신다는 건데요. 그렇게 그런 관계로 우리를 여겨주시는 건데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그 맏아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기 위해 우리와 같은 모양으로 죽음을 경험하셨다고 말하네요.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인간으로 살아보시고 인간으로 죽어보시니 인간들과 너무 친해지신 거죠. 그래서 질적 차이가 나는 존재들을 형제 관계로 불러주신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형제로 불러주실 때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여도 될까요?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살 수 있습니다. 가끔 대통령의 자녀들의 지위를 상상해 봅니다. 아버지가 대통령이 되는 순간 경호원이 따라 붙습니다. 국가 안전 문제가 걸려 있거든요. 재벌 자녀들의 지위를 생각해 봅니다. 재벌 할아버지 아버지가 부를 물려주기 위해 세계 최고의 교육을 시킵니다. 부를 관리할 줄 알아야 되니까요. 한 나라의 최고 지성인의 자녀들의 지위를 생각해 봅니다. 매일 식탁에서 최고 지성의 지혜를 들을 수 있고 아버지 친구들의 지적 향연을 엿들을 수 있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자녀의 지위를 생각해 봅니다. 세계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탱하신 그분이 하시는 일을 상상해 봅니다. 주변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가 보입니다. 아원자까지 미세하게 조정되어 움직이고 생명세포들이 움직이는 그 기제가 드러납니다. 혼탁한 역사를 넉넉히 다스려 가시는 그분의 섭리를 상상합니다. 태풍같이 오고 있다는 불경기와 그 재난의 시대, 그걸 처리해 가시는 그분의 드라마 전개 능력을 보게 됩니다. 지금도 지구 구석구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구원 역사를 반복하고 재현해 가시는 그분의 구원 사역을 상상해 봅니다. 어느 종을 사용하고 계실까? 누가 오늘 그 은택을 입었을까?
마지막에 땅과 인류를 함께 구원하는 드라마를 어떻게 마무리하실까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흥분되어 살아갑니다. 가끔 경영을 잘하는 재벌 삼 세들 이야기를 들으면 경외감이 듭니다. 저게 어떻게 가능할까? 참 낮은 확률이잖아요. 다른 자녀들은 그렇게 못했는데 그는 어떻게 해냈을까? 하나님의 아들들의 지위를 얻은 이들 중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집니다. 정말 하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아들들이 있지요. 효자, 효녀들입니다. 맏아들의 길을 잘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전부가 그리 되지는 못합니다. 그래도 우리 중에 하나님의 맏아들의 길을 따라가는 이들이 가끔 나오는 것을 보면 참 경탄이 나옵니다. 에스더 기도운동본부를 섬기는 일터사도 이용희 교수가 떠오릅니다. 지극정성으로 하늘 아버지를 섬기고 있습니다. 이번에 복음통일 컨퍼런스를 하셨는데 벌써 이십팔 차 대회더라고요. 기도운동, 통일운동, 생명운동을 하시는데 눈이 잘 안 보이실 정도로 시력을 잃으셨더라고요. 아, 저런 아들이 있나 무척 놀랐습니다. 하늘 아버지가 얼마나 기뻐하실까 참 감탄했습니다. 감사드리고 또 영광 돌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맏아들 삼으시고 우리를 아들들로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이 땅에서 아버지 부모님께 효도하듯이 하늘 아버지께도 정말 영광스러운 효도를 하고 싶습니다. 맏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하늘 아버지의 그 구원 사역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주님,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뿌리고 덮습니다. 성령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